안녕하세요, 일하입니다. 드디어 아즈사가 나왔네요. 아즈사를 뽑기 위해 약 오만 오천 개의 청이석을 모아왔죠. 전 무과금이라 정말 영혼까지 끌어모아 청이석을 모았습니다. 만약 이번 뽑기에서 백 뽑 안으로만 아즈사님이 와주신다면 앞으로 나올 코하루와 수즈사, 수시로, 수히나까지 다 먹을 확률이 증가하기 때문에 전 무조건 백 뽑 안으로 먹어야 하죠. 무조건 먹을 수 있을 거야 라는 행복 회로를 돌리며 저는 아즈사님을 영입하러 갑니다. 아즈사, 그가 왔습니다. 아, 제발. 야, 빡도사님 어디 갔니? 빡도사님! 빡도사님! <laughs> 나 비팅 좀 해줘! 나 일단 십 뽑은 망했거든? 일단 간단하게 십 뽑 가봅시다. 십 뽑. 자, 핑크 핑크 찍어주세요. 핑크 찍어주세요. 아루루루루루루. 아, 잠깐만. 뭔가 오늘 좀 운이 아닌 것 같지 않아?
私が一緒になる以上、真面目にやってよね。
음. 자, 한 번 더 모지. 한 번 더 모지. 핑크가 없는데 핑크가 짠. 아씨, 큰일났다. 뭔가 좀 불안, 불안하네요. 어, 지금 삼십 뽑이거든, 이거. 야, 뽑지 말자.
ご主人様と一緒に楽しい一日を始めちゃおう。
어, 뭔가 뽑으면 안 될 것 같다. 음. 이 게임 진짜 맵기 진짜 맵다니까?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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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십 뽑 했으니까 한 번 정도는 핑크 줄 때가 됐죠? 오케이. 여기서 끝내자. 여기서 끝냅시다, 솔직히. 어? 아즈사. 여기서 끝내자. 하트 이쁘게 그려줄게. 어, 하트 이쁘게 그리, 아, 망했다. 이거 아즈사 안 나왔다. 아, 망했다. 하트 깨졌다.
ゲヘナ学園給食部のジュリと。
난 어차피 학생이 없어서. 아, 개끝! 어? 아, 젠장.
あはは、至らない私ですが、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。
망했다. 아, 트리니티라서 끝났다고 생각했는데, 아, 큰일났다.
たま。
아, 진짜 큰일났다. 큰일났어. 사십 뽑, 제발. 오십 뽑. 아, 망했다. 나 천장 가면 안 돼. 평균 오십에서 육십 뽑이에요. 근데 안 나오면은 큰일 나잖아. 일단은 오십 뽑, 일단 오십 뽑.
将来性 はものすごいん だから。
큰일 났다. 본계정 나락 갈 것 같은데. 육십 뽑. 아, 이번에도 안 나왔다. 나 수주사까지 뽑아야 된다고. 아멘.
私が一緒に 立ち向かってあげましょう。
자, 육십 뽑.
불안불안하다. 자, 나오나? 아즈사 나와주면 좋을 것 같은데. 아, 진짜 망했다. 아, 망했다. 망했다. 끝났다. 어라? 한 번만 더. 자, 두 번째거든.
これからすっご く面白い物語が始
자, 육십 법이, 지금 육십 법이지? 여기서 트리니티. 아, 씨. 아, 아리스. <laughs> 미치겠네, 진짜.
勇者よ。光があなたと共にあらんことを。
아니, 퍼펙트 아리스 있어서 쓸모가 없는데.
それで。
칠십 법 날라갔다. 음. 와, 사만 팔천 개. 어? 나이스. 제발 아즈사만 나와줘. 팔십 법 많이 했다 아니가. 많이 못다 아이가. 한 번만 나온다. 아, 아, 지라니.
僕様登場。
아, 지라니.
今回の実験の被験体はどこだ？
큰일 났다. 이거 천장 찍을 것 같다. 어, 지금 제발. 오! 와, 왠지 느낌이 있을 것 같았어. 있을 것 같았어. 삼성 두 개만 나와줘. 트리니티. 와, 씨, 짱나네. 어? 이오리야? 오! 오, 이오리?
あなたが先生。
어머, 이거는.
今日から私が一緒にいてあげる。
아, 이오리다. 이제 이업진 탈진이다.
任務なら私に任せて。
아씨, 살았다. 나올까? 음, 안 나올 것 같지? 아, 어? 뭔가 지금 나올 것 같은데? 오, 씨! 어! 어! 제발! 이번엔 트리니티 주세요! 이번엔 제발! 삼성 하나만 더! 트리니티 아즈사!
や、先生。 一緒にグラフィティ 描きに行かない？
개짱나네, 진짜. 아, 이게 게임이냐? 어? 그렇게 많이 나오는데 지금 이게 지금 뭐냐? 아씨. 아, 백 번. 사만 사천 개거든? 이러면 코하루. 아, 되기는 하네. 사만 사천 개라서 지금 백 뽑이잖아. 어, 만 이천 개 쓰면은 지금 삼성 다섯 개를 드시고 그러시면 안 됩니다. 뭐 맞는 말이긴 한데, 어, 기다려봐봐요. 아즈사가 나올 타이밍이 있어. 어, 어, 지금 뽑으면은 안 나올 것 같거든? 반짝? 아씨, 망했다. 안 나왔다. 아, 삼십팔 분에 안 나올 것 같으니 삼십팔 분에 가자고?
이 뭔 개소리야!
아, 큰일 났다. 망했다. 큰일 났다. 아, 큰일 났다. 큰일 났다. 큰일 났다. 아즈사 안 나온다. 아즈사 안 나온다. 아즈사 안 나와.
ご主人様と一緒に楽しい一日を始めちゃ
백이십 보. 아즈사다, 아즈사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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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건 아니야. 접자? 우리 접읍시다, 이거. 음.
おう。浦和花子です。これからいろいろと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ね。
하나코는 졸라게 많이 나오는데, 아, 씨, 끝났다. 아, 안 나왔어. 아, 망했어. 어? 자, 우리 제발 기도합시다.
ご主人様、自警団任務の延長 ですね。
이 선생 정말 잘할 테니까 제발 아즈사 나와주세요. 와, 망했다. 시로코다.
アビドス対策委員。
아즈사 빼고 다 나온다 이거는.
食べ物くれるの？どんなの？
와, 미치겠다 진짜.
どん なやつ？
아, 미치겠다. 사만 개가 됐네요. 지금 무과금으로 아즈사 빼고 다 나오네요. 어, 개떡 같다 진짜. 음. 어떻게 픽업인데 어떻게 하나가 안 나올 수가 있는지. 이 아즈사가 이거 왜 안 나오냐 이거. 어, 시로코 신계해방 해줄게. 오래 기다렸다. 어, 그래.
成長した舞台、先生のおかげ。
뭐 이번에는 그냥 총력전 하지 말라는 것 같아. 지금 여기서 더 쓰면은 진짜 큰일 나거든. 아, 모르겠다. 가보자. 어쩔 수 없다. 이거 천장 쳐야 될 것 같다. 왠지 천장 각이 나온 것 같네요 여러분. 큰일 났네. 아니 캐릭터가 그렇게 어? 지금 아, 아씨, 그런 거 없었다. 그런 거 없었어. 음.
のように、私たちの物語が始まります。
백오십 법이네요. 음, 모르겠다. 모르겠다. 안 나온다.
か？
아씨, 큰일 났다.
私がすぐに駆けつけますよ。
아, 자포자기 하면 안 되는데. 지금이라도 나와줘야 되는데. 큰일 났다. 제발 나와주세요. 나왔다. 하나 나왔다. 또 나왔어. 또 나왔어.
に任せてください。
제발! 트리니티.
あなたが先生か。
아,
今日から私が一緒にいてあげる。
접을까? 백칠십 법. 아, 아, 현기증 나. 천장 칠 줄은 몰랐다. 아, 제발. 아, 망했다. 아, 진짜 큰일 났다. 진짜 큰일 났어.
小さいから。
음, 아씨, 어쩔 수 없네. 아, 백팔십 분. 큰일 났다. 이러면은 나 수영복 히나 못 먹어. 문제는 그게 아니죠. 어, 수히나가 날라갔단 말이지. 아씨, 안 나왔다. 아, 큰일 났다. 천장이다. 이게 끝났네.
こっちの言葉の方がより自然かもです。
음.
はじめまして。
이제 나는 하루에 어, 한 삼 층 못해 이제. 마지막이다. 천장이네. 아, 마지막도 안 나왔다. 아, 기운이 빠진다. 아, 몇 개 썼냐? 삼만 이천 개 있네. 아즈사 영입합시다. 음, 이게 안 나오네. 모든 것은 헛되고 의미가 없지.
白洲あずさ。
그치. 끝나버렸어.
最近トリニティ総合学園に転校してきたばかり。
아, 머리 아프다. 아니, 학생이 그렇게 많이 나왔는데 어떻게 픽업인데도 안 나오냐?
長所 は小柄で隠れや すいところ。
응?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? 이럴 거면은 히에로니무스를 그냥 포기하고 코하루 때 뽑을 걸 그랬다.
それぐらいかな。他に何か聞きたいこと は？
아, 안 돼. 근데 코하루에서 나온다는 보장이 없어. 큰일 났네. 큰일 났어.
可愛いのは何も悪くないけど、可愛いぬいぐるみがいっぱいなのはいいけど、なんだか恥ずかしい。
자, 그럼 고생해서 아즈사도 영입했겠다. 기다려라 에로에로. 아즈사 사마께서 너의 뚝배기를 깨러 간다. 기도하고 있어라.